오늘은 인칭 대명사를 공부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칭 대명사를 아마 처음 공부해본 친구는 아마 없을 거예요. 자, 어디선가 많이 들었겠죠? 일단 인칭이라는데 이건 사람인이에요. 사람을 칭하는 거야. 그쵸? 인칭 이렇게. 자, 일단 주격이라고 했는데 주격은 여기 써놓으세요. 은, 는, 이가. 나는, 너는, 그는, 그녀는, 그녀가 이런 식으로. 소유격은요, 뭐뭐의라는 거고, 목적격이라는 건 뭐뭐을을이란 뜻이죠. 을을, 에게란 뜻이에요. 소유 대명사는 것이란 뜻이고, 재귀 대명사는 누구누구 자신이야. 나 자신, 너 자신이란 뜻입니다. 여기 있는 표는요, 무조건 외워야 되고요. 선생님은 사실 myself, you, your, you, yours, yourself 이렇게 외우는 건 비추천입니다. 그렇게 외우게 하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이 자, 만약에 너의 것이 뭐예요? 그러면 you, yours, you, yours, 잠시만요. yours, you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요. 자연스럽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그냥 딱딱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목적격 뭐죠? him이 그를이 뭐죠? 그러면 him이요. 뭐 그녀를이 뭐죠? her이요. 이렇게 딱딱 나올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1인칭. 1인칭은 누구죠? 여러분 간단하죠? 나. 2인칭은 누구죠? 너. 3인칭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게 3인칭이에요. 1인칭은요. 그쵸? 근데 나만 있는 거 아니고 나를 포함해서 한 명 이상이 더 있을 때는, 그쵸? 뭐 한 명 있을 수도 있고 이럴 때는 1인칭 복수라고 해서 we가 나오고 2인칭이 똑같이 넣어도 되지만 너희들이란 뜻이 되죠. 너희들. 3인칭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단수라는 거는 우리 싱글 하나죠, 하나. 단순하다, 하나. 복수는 복수해야지가 아니라 여러 개, 두 개 이상일 때를 복수라고 합니다. 그죠? 네. 볼게요. 여기 다 외워주셔야 되고요. 근데 좀 특이한 게 요건 없네요. 그죠? 그것은, 그것의, 그것을, 그것에게. 그거 내 것이란 말은 없어요. 그쵸? 없죠. 왜냐면 생각해봐. 그것이라는 건 사물인데 사물의 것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를 네, 안 쓰는 겁니다. 한번 봐볼게요. 조안 주어 looks like her mother. 어머 어머 어머. 얘들아, look 우리 지난 시간에 예전에 지난 과에서 look이라는 거 배웠어요. 잠시 복습할게요. look이라는 거 뜻이 뭔가요? 이때 보다요 라고 하면 틀려요. 왜요? 선생님이 말했죠. look at은 보다지만, 그죠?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자면 look이라는 거는 감각 동사로 뭐뭐처럼 보이다였어요. 기억나시죠? 뭐뭐처럼 보이다.
이때는 플러스 무슨 사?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죠. 무슨 사? 형용사 나오고요. 만약에 명사를 꼭 쓰고 싶어. 그러면 여기다 어떻게 해야 돼? 중간에 like를 붙여야 되는 거야. 기억나죠? 지금 그거야, 지금 여기가. 그래서 like her mother. 왜냐면 her mother이 그녀의 엄마라는 명사잖아. 그러니까 like야. 조안은 그녀의 엄마처럼 보인다. 그녀의니까 her 쓴 거고요. A 보자. Is this bag yours? 이 가방이 yours. 너의 것이니? Yes, it's mine. 네, this 가방을 this bag, 이 this bag을 its로 받아준 거야. 그죠? 이 this bag, 그 가방을 이제 its로 받은 거죠. 그것은 mine, 내 거야. mine은 my bag이라는 뜻이고요. 고유대명사의 소유격과 소유대명사 뒤에는 apostrophe s를 붙여요. 그래서 자, I know 하고 나는 알아. 사라의 이메일 주소를. 사라의 아니고요. 이때는 케빈의 것으로 케빈의 것이라는 케빈의 폰이라는 거예요. 케빈의. 그래서 이렇게 apostrophe s 하고 뒤에 명사가 붙었어. 요거를 이제 소유격을 이렇게 표시하죠. one's 하고 명사가면 뭐뭐의 명사. 이 n이 명사인 거 아시죠? 뭐뭐의 명사. 이거 지금 여기랑 똑같은 거죠. Sarah's email address 하면 사라의 이메일 주소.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근데 만약에 이 one's가 그냥 하나로 나오면 뭐뭐의 것이란 뜻이죠. 재귀대명사의 쓰임 봐볼게요. 재귀대명사라는 건 뭐냐면 목적어가 주어랑 같을 때예요. 아까 재귀대명사라는 건 self나 selves 나오는 게 많은 거야. myself, yourself 이런 거, ourselves 이런 거. 목적어가 주어랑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예요. 이 경우 자신의 의미, 뭐뭐 자신의 의미며 생략할 수 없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봐봐. 그녀는 보았다. look at 보았다 맞죠? 자, 그녀는 보았다. 그녀 자신을. 지가 지를 본 거지, 얘들아. 지가 지를 본 거야. 어머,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치? 합쳐졌네. 그녀가 그녀를 봤다야. 그죠? 그녀가 그녀를 봤다. 아이고, 그죠? 다시 그녀가 <laughs> 그녀 스스로를 본 거죠. 자기가 자기를 본 거야. 똑같죠? 이럴 때는 셀프를 쓰는 거야. 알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예문 들어보자. 난 나를 사랑해 할 때는 I love me 라고 쓰면 맞을 것 같지만 절대 틀리고요. 물론 외국 가서 미국 가서 말하면 다 알아듣습니다. 근데 어법상 틀린 거예요. I love myself 이렇게 맞는 거야. 왜? 주어, 사랑한다 동사, 목적어. 주어랑 목적어랑, 그죠? 여기랑 여기랑 같은 경우에만 이렇게 셀프를 쓸 수 있는 겁니다. me를 쓰면 안 돼. 그래서 여기도 그녀가 지 스스로를 거울에서 본 거잖아요. In the mirror 하면은 여기서 끊고 mirror가 거울이니까 거울에서 지가 지를 본 거니까 셀프를 쓴 거야. 이때 오히려 her를 써버리면 그녀가 그녀를 보는데 그건 다른 여자를 본 거야. her를 쓰면.
선생님, 여기는요. 자, 여기 볼게요. 여러분, 여기 때는 이거는 얘들아, 사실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는 거는 뭐니, 얘들아? 명령문이잖아. 써놔야겠죠? 명령문은 뭐로 시작해? you로 시작하는 거야. 근데 you가 생략이 된 거야. 안 보이는 거야. 너 스스로 조심해. Take care of yourself. 이런 거는 너 스스로 몸 관리해 라는 거거든. Take care of가 돌보다니까. Take care of가 돌보다죠. 너가 너를 돌봐 라는 거니까 너 스스로 잘 돌봐, 잘 지내 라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you가 생략되어 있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어떻게 알아요? 왜? 명령문이니까. 동사 원형을 시작했잖아요. 여기가 지금. 동사 원형을 시작했으니까 명령문이고 명령문은 당연히 you로 시작하는 건데 you가 생략이 된 거야. 그래서 여기에 지금 you랑 yourself에서 you, 너가 너 스스로를 돌봐라. 그래서 yourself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재귀용법이라고 해요. 요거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시험에 나오거든요. 2학년 때 잘 나오는 것 같아. 1학년 때 배울 거야, 아마. 근데. 어쨌든 잘 공부하세요. 자, 주어의 행동을 강조하고자 할 때 재귀대명사를 쓰기도 하거든요. 이럴 때는요, 강조용법이라고 해요. 무슨 용법이라고요? 강조용법이요. 동그라미 칠게요. 주어의 행동을 강조. 자, 주어의 행동을 강조. 자, 직접, 이럴 땐 직접, 스스로, 내 스스로, 내가 직접이란 뜻으로 생략이 가능합니다. 별표. 이게 중요합니다. 아까 거는요, 뭐뭐 자신의 의미이면 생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재귀용법이냐 강조용법이냐 이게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걸 구별하는 거는 생략할 수 있냐 없냐예요. 한번 봐볼게요. 나는 고쳤다. 자전거를. 우리 친구들 보자. 이거 생략 가능한가요? 없어도 말이 되나 볼까요? 충분히 말이 되죠. 나는 자전거를 고쳤다. 괜찮지? 그치? 근데 있으면요, 선생님. 있으면 내가 직접 내 스스로 고쳤다 라는 거야. 직접 고쳤다. 그러면 이거는 강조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직접이라는 강조입니다. 맞죠? 생략이 가능하고요. 별표 칠게요. 재귀대명사를 이용한 관용 표현이에요. 자, 재귀대명사를 이용한 관용 표현은요. 뭐가 나오냐면 자, by myself, by herself, by himself 이런 것처럼 이때 oneself는 여러분 그대로 쓰면 절대 안 돼요. 앞으로 절대로 문제에서 그대로 쓰시면 혼나. 분명히 말했어. 이렇게 말하는데도 또 씁니다. 정말 선생님은 거의 한 10년, 대학생 때부터 하면 14년, 이 정도 13년 이렇게 과외했거든? 공부 애들 가르쳤거든? 학원이든 뭐 과외든. 여기서는 한 8년 한 것 같은데. 난 진짜 많은 아이들을 봤는데 이렇게 말해줘도 꼭 틀려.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친구가 안 되길 바랍니다. 뭐 되면 다시 고치면 되긴 하지만 잘 들으세요. By myself, by herself, by 뭐 ourselves 이런 게 다 바뀌는 거예요. oneself 그대로 안 써요. 만약에 여기 by myself, yourself, herself, himself 다 쓰면 이게 얼마나 많겠니? 그러니까 한 번에 oneself 써준 거야. 자, 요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요. 시험에 나옵니다. 진짜 계속 나와. 중학교 때 이 배웠던 게 고등학교 때로 똑같이 시험에 나오거든요.
By myself, 나 혼자. By himself, 혼자. For oneself도 비슷해요. 혼자 힘으로, 스스로를 위해서. 그러니까 누구 도움 없이란 뜻이에요. 요거는 하나 써놓을까요? 뭐뭐 없이가 뭐냐면 영어로 뭐뭐 없이 영어를 우리 다 배웠어요. 뭐냐면 전 안 배웠는데요 하지 말고요. 배웠어요. Without은 뭐뭐 없이예요. 그래서 someone 누군가의 help 도움 없이 혼자 할 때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 by oneself는 뭐 혼자 여행 가다, 혼자 밥 먹다 할 때 by oneself. For oneself는 뭐 스스로 문제를 풀다 도움 없이 이런 걸 쓰기 for oneself입니다. Help oneself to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데 듣기에서 많이 나와요. 특히 이거 돕다 아니고요. 절대로. Help yourself 제일 많이 나오고요. 제일 많이 나와요. 뭐예요? 이거 마음껏 먹어라. 음식을 많이 먹어라. Help yourself to the food. Help yourself to cookies. 쿠키 많이 먹어. 마음껏 먹어라는 거예요. 자, 이것도 make oneself at home도요. 우리가 이거 책을 1, 2, 3권 나가는데요. 물론 1권 다 하고 2권 바로 가진 않아요. 왜냐면 1권을 이거 한 번 했다고 되는 게 아니어서 <laughs> 비슷한 걸 또 풀지만 어쨌든 1, 2, 3권에 가도 똑같이 나와요, 이게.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거야. 2권에 나오거든요. 아마 3권에도 나오는 것 같은데. Make oneself at home는요. 집에서 스스로를 만들다가 아니라 편히 쉬다예요. 그래서 얘들아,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make yourself at home 하면은 이거는 꼭 집에서 쉬란 얘기, 집에서 너를 만들란 얘기가 아니라 make yourself at home. 편히 쉬세요 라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재귀대명사는요. 한번 싹 다 지워볼게. 중요한 건 뭐였다? 강조냐? 재귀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근데 어떻게 하냐? 생략할 수 없으면 무슨 용법? 재귀용법이라고 해요. 네, 재귀용법. 생략할 수 없으면 무슨 용법? 재귀용법. 여기 표현이 안 나왔네. 재귀용법. 그다음 생략할 수 있으면 이때는 강조용법. 오케이? 네. 한번 볼게요. 1번, 2번. 자, 이것도 잘 한번 풀어볼게요. Pause하고 풀어볼게요. 자, 풀었죠? 나는 샀다. 여러분, buy의 과거 이제 절대 안 잊어버리기. Buy의 과거. 그냥 여기 한 잠깐만 써볼까? Buy의 과거는 bought죠. 그럼 bring의 과거형은 뭐죠? 가져오다라는 bring은 brought입니다. R이 있고 없고 차이죠? 이거는 가져오다. 이거. 그냥 한번 알려줬어. 나는 사줬다. 뭐로 사줬어요? 사줬다가 아니구나. 난 샀다. 주어 동사. 새로운 드레스를 목적어. 근데 그것은 색깔은 하면 안 되겠지, 얘들아. 그것은 색깔이 아니라 여기 뒤에 명사가 나왔네. 그럼 이거는 소유격이야. 그것의 색깔은 이렇게 나와야겠지. 정답은 그것의겠죠.
있잖아요. 이 3번으로 가는 애들 되게 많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its는 그거 의가 아니라 이거 it is야. 그럼 is가 나왔는데 어떻게 또 is가 나와? 말이 안 되죠. 한 문장의 주어 동사는 하나씩이니까. 그러니까 2번이고요. 자, did he draw? 오, 표시해놔. 기억나지? 일반 동사의 과거에서 did 주어 동사 원형이야. 어, 이거 과거형인데 왜 과거 안 나오죠? 아니고요. did 주어 동사 원형이죠. 그가 이 그림을 그렸니? 직접? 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강조일까요? 재귀일까요? 강조일까요? 재귀일까? 이게 시험 문제야. 강조냐 재귀냐? 그거 어떻게 알았어, 선생님이? 지어봐, 지어봐. 지어서 말 되나 봐봐. 그가 이 그림 그렸니? 말 되죠. 말 되면 진짜 그냥 말 그대로 강조해 주려고 쓴 거야, 이거는. 그냥 강조야. 직접이라는 거야. 알겠죠? 말이 안 돼. 만약에 지어서 말이 안 돼. 예를 들어 봐봐. 예를 들어서 다른 색깔로 해볼까? I love 아까 했던 거 myself야. 이거 재귀냐 강조냐 보자. 이거 시험에 나오거든. 고등학교 때도 똑같이 나와. 중학교 때도 나오고. 나는 사랑해 나 자신을. 그럼 이거 강조해요 재귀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강조냐 재귀냐. 여러분 생각해봐. 잘 모르겠으면 pause해. 그리고 자기 마음속으로 생각했으면 네, 답을 맞춰보자. 자, 요걸 한번 없애볼게요. 그러면 쓱쓱쓱 없앴어요. 말이 되나요? 나는 사랑해 라고 하면 어? 누구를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반드시 나와야겠죠. 반드시 나와야 되면 이땐 재귀예요. 재귀. 재귀. 알겠죠? 재귀용법이에요. 이게 시험입니다. 자, 오른쪽 풀고 가져오세요.